걸어가! 어이?
어, 뭐야.
걸어가!
눌러봐.
왼쪽 그 트리거 버튼 눌러보세요.
아, 왼쪽 트리거 버튼 눌란다.
컨트롤로.
다시!
눌렀습니다! 어!
<laughs>
고급 낙하 시작.
우와! 우와!
이거 재밌는데요, 릴파님?
우와! 우와! 우와!
할아버지, 이거 괜찮으세요? 해보셨습니까?
재밌는데 방금 한번 해봤는데. 교환은 후생을 두고 가지 않는다.
아니, 뭐야? 아, 미치겠네, 진짜. 아, 낙하산도 없는데. 어, 잠시 벗으셨겠다. 와. 어! 어, 괜찮아요, 괜찮아요?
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끼낀다는 13m 모형사 풀영.
아니, 또 벗었어. 아니, 목소리 안 들려, 목소리 안 들려. 또 벗어. 중간에 또 벗었어.
이거 어떻게, 왜 안,
아, 미치겠네.
버그걸.
맞아, 이거 버그 있대요. 아마 맵 수정하고 다시 해야 할 거예요. 어.
아, 그쵸. 중간에 공중에서 멈추는 게 맞는 거죠?
에, 이거 버그 있대요, 버그.
아.
아.
나 이거 누워서 한번 해보면 재밌겠다.
버튼을 눌러서, 요거는 가속, 만세는 감속!
와, 진짜.
여보세요?
컨트롤로 위치를
니모라 중간에 벗었니?
방향을 조절해야
예.
<laughs>
된다.
뭐 담배 한 대만 피고 와도 됩니까?
아, 피고 와.
<laughs> 아, 마음이 좀 힘드네요.
<laughs> 어, <laughs> 피고 와.
<laughs> 얼른 가, 저 얼른 연습 금방 올게요. 한 3분만 있다 오겠습니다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마음 좀 추스르고 오겠습니다.
그치. 추스를 시간 중요하지.
예.
어.
펼쳐서 중앙.